일 년째 솔로인 남자가 남친 없는 여자 세 명과 여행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모두 시련을 겪고 있는 친구들과 안면도로 일 박 이 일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아, 좀 걱정인 게 이게 나, 저 혼자 한 명하고 여자 세 명이 오는 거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뭔가 그림이 조금 이상... 아, 근데 이게 원래는 이게 저하고 어떤 분 한 명만 가려고 했어요. 근데 그거는 저도 알잖아요. 이게 나락, 유튜버에서도 나락을 감지하기 때문에 아, 이거 한 명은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아, 친구들 더 모으자 해서 이제 가는 거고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좀 부담이긴 한데 뭐 저희는 이제 열한 시 반 차여서 먼저 출발하고 그다음에 다른 친구들은 이제 태안에서 뵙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따라와 주세요. 저도 처음 여자랑 이렇게, 아, 여자들이죠. <laughs> 여자들 친구들이랑 가는 건 처음이라서 네, 가보려고 합니다. 이십 대보다, 이십 대에도 못 느꼈던 이런 청춘을 삼십 대에서 느끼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고 역시 사람마다 개개인의 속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그때가 지금이 아닌가. <laughs> 여러분도 지금이 청춘 아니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여자랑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떨리기 시작합니다.
또 저는 다 친한 친구들인데 걔네들은 안 친한 것 같아서 서로 안 친할 수 있으니까 좀 같이 놀 수 있는 게임 좀 사려고 해요. 이럴 때 또 술게임도 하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벌써부터 설레네.
지금 등장하는 러시아 친구는 여러분들이 조금 의아하게 느낄 수도 있는 친구입니다. 누구냐면
이분은 그 까멜라 형수님하고 재영이 형 소개로 만나게 되던 친구인데 뭐 관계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어떤 사이인지. 오랜만이에요.
Hi.
일은 잘했어?
일 애들이 어딨어?
다른 애들? 지금 다른 애들은 세종시에서 안면도로 오고, 바이올렛이라는 친구는 미국 친구인데 걔도 수업 끝난 다음에 오고 걔는 좀 늦게 올 거긴 해.
응, 응, 응.
우리 먼저 간 다음에.
아, 늦게 와요? 어. 왜 이렇게 일찍 불렀어?
아니, 너가 분명 늦게 나올 거 아니야. 약간 러시아 아워란 게 있, <laughs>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없는데?
너, 아, 또 거짓말 또.
없는데? 아니, 나는, 아, 이십, 이십 분?
저번에도 이십 분 늦고 <laughs> 지금 몇 시야?
이십 분 아니잖아. 오 분, 오 분 정도 늦었는데?
지금, 지금 몇 시죠?
아니, 그리고 왜- 우리 그때 카페를 바꿨잖아.
아, 그렇긴 해.
아니, 나는 십오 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 십오 분까지는 거.
아, 십오 분까지는 괜찮다.
응. 어, 어. 왜냐면 우리 학교에서 이런 룰이 있거든? 학생들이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교수님이 십오 분 뒤에 왔다? 그러면 학생이 이제 없어.
아, 진짜?
어.
어, 아, 끝이야, 그러면?
가- 집 간 거야. <laughs>
근데 이러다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약간 예민하단 말이야.
아, 어, 진짜?
안, 아, 안 그래?
나는 한, 한국, 한국인 친구들이 그냥 한 시간 늦는 애들도 있는데.
나는 그래. 걔네들은 생각이 없는, <laughs> 생각이 없는 애들이고, 기본적으로 만약에 너가 미팅을 나갔어.
<laughs> 생각. 어.
너도 미팅을 해봤을 거 아니야.
아, 그치. 뭐 미팅 늦으면 안 되지.
뭐 미팅, 아, 뭐 내가 말하는 건 직업 미팅 말하는 거야. 아, 어, 어.
아, 너 지금 미팅.
다음부터 일찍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사실 일찍 부른 이유는 뭐, 뭐 좀 사주려고.
어, 어.
내가 열두 시 우리가 반 출발하면은 한 세 시쯤, 두 시 반? 사십 분에 도착한단 말이야.
맞아, 맞아. 두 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맛있는 것 좀 먹고 가자. 너 안 먹어, 안 먹어가지고.
진짜 그거, 그 문제가 있어.
뭐?
왜냐면 나는 아침에 커피를 무조건 마셔야 되는데, 버스 타기 전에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거야.
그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커피를 그냥 안 먹.
몰라.
<laughs> 아니, 커피, 어, 어, 일단 가자.
몰라. 일단 가자.
자리가 김밥집이 두 자리가, 아, 오늘 한 번만 돌죠? <laughs> 아침에 뭘 먹여야 될지 모르겠는데 만두.
만 여기 여기 더, 더 사람 많.
자리가 이 그니까. 아, 너는 편의점 음식 붕어빵?
붕어빵. <laughs> 아니.
당이 확 오르는데 괜찮겠어? 아, 나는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 나는 괜찮아.
난 뭐.
이거 먹을래? 인생 한 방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니, 그 저기는 뭐, 그 환율이 더 높아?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저기서 당첨자가 많이 나왔나 봐.
<laughs>
아, 사, 사야 되는데 한번. <laughs> 어. 안녕하세요. 커피도 하나 마실래?
아니야. 커피 안 돼.
안 마시고?
네, 반반 넣어드릴. 아, 잠깐만.
네.
어, 진짜?
별로 안 좋아해. 어.
경주빵 먹어봤어?
야, 경주빵?
경주빵?
너 먹어봤어?
어, 먹어봤, 먹어봤지?
나, 나 사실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왜 경상도랑 갈 일이 없어가지고.
경상도는 좋은데.
아,
제가 오늘 이렇게 더 설레는 이유는 이렇게 여자랑 떠나는 이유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와, 진짜 개떨리네. <laughs> 서, 서, 서울에서 처음 밖으로 나가봐 지금. <laughs> 오케이. 할 줄 알지?
아, 아, 알아, 알아.
<laughs>
일 번 좌석입니다.
아우, 기특해.
네, 나는, 나는 여기.
야, 이거, 어. 너 일 번. 야, 그래도 이거 것도 할 줄 알고 기특하다, 야.
<laughs> 네.
<laughs> 못할 줄 알았는데.
어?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 나는 많이 탔지. 난 한국에서 엄청 많이 그 반응을 받잖아.
아.
난 그 버스 타고 그 교통사고도 났어.
와, 진짜?
응.
아직까지 살아있네.
어. 그 솔직히 주변 남자가 나를 이렇게 구해줬어.
아, 남자한테 좀 인기가 좀 많으신.
아, 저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제가 어제 인스타 올린 거 봤는데, 여의도.
아니요. 아, 여의도? 아, 아니, 한창 여의도인데? 아니, 좀 이상한데, 어제 두 명 그냥 번호를 물어, 이렇게 물어봤더라고요.
아.
그냥 한 명은 이렇게 막 나를 따라가고, 나중에 뭐 오 분 뒤에 이렇게 혹시 막 번호를 물어볼 수 있을까요?
아.
응.
주셨나요?
아니, 잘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아예 안 줘.
어제까지 일을 하고 온 엘리가 골아떨어진 모습도 오랜만에 보는 푸른 바다도 너무 좋네요. 이제는 저도 마음이 치유가 되는 느낌입니다.
거의 다 도착했어.
좋아.
서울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진짜 다른 것 같긴 해. 풍경도 그렇고.
맞아. 이거 너무 예쁜데?
산이 워낙 많아서.
아니, 난 너무 이렇게 자연이 많이 보여가지고 너무 좋아. 난 서울에, 난 어떻게 보면 시골 여자잖아.
그냥 서울 시골 사람이지. 서울밖에 모르고.
서울, 서울,
나도 사실 집이 근처거든 해. 그냥 고향이.
아, 그, 뭐,
여기서 한 삼십 분 당, 당진이라는 데.
음, 여기 자주 예전에 왔었는데 뭔가 그때는 남자애들이랑 왔었거든요.
아, 여기로?
아, 좀 감회가 좀 새롭네요.
설레?
어떤 것 같습니까?
설렐 것 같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대마왕이 나와서. <laughs> 방금 아유 또 화났어. 어? 잘 데려왔는데. <laughs> 대망이 넌 누군지 아직 모르겠지만 그, 그런 게 있어. 아, 어우 더워. 야, <laughs> 야 제발, <laughs> 제발. <laughs> 창피해서, 창피해서. 다시죠. 너 키리스 이제 한 번도 안 봤구나 참.
응, 안 봤어.
시련 때문에 슬퍼하던 키리스를 어떻게 처음 만났냐면
혹시 자 옆에 앉아도 괜찮을까요? 네.
영국에서 온 키리스입니다.
아니 혼자 술 마시고 계시길래, 왜냐면 다 보니까 다 커플끼리 왔는데 혼자 있어가지고.
좀 만났던 사람이랑 헤어져 좀 오래 가지고 끝났어 왔어요.
아, 아 저도 한 오 년 동안 <laughs> 오 년간 사귄 분이 있었는데.
아, 그럼 잘 아시겠네요. <laughs>
근데 캐리스 미안해. 일단 잠깐 나오면 나 매아 어? 나 지금 카페 바로 앞에 있거든? 메아 카페 바로 뒤.
아, 알겠어.
어. 어 뭐야?
응, 그랬어.
어색하나요?
아니?
<laughs> 얼굴에 어색함이 보이는데 무슨 거짓말은.
아니? 아니? 아닌데?
아 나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뭔데?
아 그게 아니고, 아 누가 보면은 내가 어? 여자들이랑 놀러 다니려고 이거 하는 줄 알 거 아니야.
어.
어?
부러워할 것 같은데.
아 전혀 그러지 않죠. 그래.
도 모르잖아.
아 맞네.
이 차인고도 모르잖아. <laughs>
뒤에 금발이거든?
아, 저기.
캐리 맞다. 미안하네. <laughs> 아, 아, 열어줘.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오랜만에 봤어요.
Hello, hi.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아, 이거 엘리고요.
Ellie.
캐리시예요.
Pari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왜 영어로 얘기를 하지? 근데 한국어로 얘기를 하는 거지?
어, 편하실 대로 두 분 다 한국어 영어 다 잘해가지고.
아, 영어로 얘기를 하나? 아, 아, 오케이. 어.
<laughs> 미안해, 오래 기다려서.
괜찮아요.
어, 지금 갈게 그러면은.
사 년간 저를 봐주신 감사한 구독자님께서 안면도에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자 세 명에 남자 한 명인데 침대가 두 개라. 설마 노린 걸까요?
아, 대표님 너무 좋은 방 해주셔가지고.
아, 원래 한 번 더 오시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네, 좀 이따 와요. 걔는 수업이 지금 끝나가지고. 아 맞아, 풀도 있다고 하셨지? 와 진짜 <laughs> 이거.
이렇게 바닥이 좀 젖어서. 네. 아, 대표님.
재밌게 놀면 돼.
여러분 혹시 저의 첫 여자 바이올렛을 기억하시나요?
아!
대왕! 큰 사람이야. 삼 단계 합격할 거야.
들으셨죠? <laughs> 아니면은 얘 많이 화납니다.
아, 아직까지 이해를 못해.
아니 왜?
그 설명을 몰라.
너 너희 둘 다 너희 둘 다 바이올렛이 누군지 모르 알아 혹시? 걔가 내 친구거든?
나, 나 몰라. 어.
내 친구인데 아, 성격이 진짜로 터프해.
진짜?
어, 그래가지고 <laughs> 치는 건 싫다, 좋은 거 좋은 걸 말한다 라는 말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럼 그거 좋은 거지.
어, 그 그냥 좋은 거지.
어, 좋은 거지.
어, 우, 웃길 것 같은데?
어.
좋은 거지. 막 걔가 나 가끔 막 때리고.
어. 그럼 좋은
아,
<laughs> 아, 좋은 거라고 그게?
거지. 좋은 거지.
아니 뭐 때리는 거는 난 좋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뭔가 진짜 세게 때리면 안 좋은데, 뭐 장난치면, 어.
어, 장난치고 하면은
장난. 아 뭐 나는 아무래도 사람을 때리는 거는 좀 어, 그냥 안 좋다고 생각을 하긴
아,
완전 착한,
한데
착한 사람이고.
완전 착한 사람, 바이올렛 터프한.
아, 나는
어, 뭐
터프한
아, 너 중간.
가운데, 어, 중간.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많이 이용한 건가?
아, 또 그 얘기를 하면 또 한날 하루 종일 걸리긴 하는데 <laughs> 나중에 걱정이긴 한 게 뭐냐면은 그 나한테는 너희들 다 친한 친구들이잖아.
괜찮아.
<clears throat> 별 걱정 없이 나는 다 편하니까. 근데 아, 이게 세 명이 모이면은 상상이 안 가는 거야. 나는 괜찮은데.
아, 만약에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뭐 뭐라고 해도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아니 그런 그런 애는 아니고 <laughs> 그게 막 뭐라고 그런 건 아니 그런 애는 아니고.
서울에서 늦게 출발한 우리의 바이올렛을 데리러 갑니다.
저 이렇게 잊지도 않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네.
당연한 일이라. 아무 때나 와, 아무 때나. 오고 싶으면 아무 때나.
아, 근데 진짜 태안이 볼 게 많아가지고 사람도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이드 해주러 가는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풀 서비스까지 또. <laughs> 아, 담배를 맛있게.
왜?
<laughs> 아, 피치 마셨어요.
아, 나 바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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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은 연초시죠?
이제 연초 안 펴.
나는 둘 다.
<laughs>
나도 스트레스 많이 피면 연초.
전담도. 응.
근데 안 가져왔어.
아니, 아까 막 맛있게 피더라고.
제가 질, 질문이 하나 있어요.
음, 맛있으니까.
아, 네네. 뭐요?
어, 왜, 왜 이렇게 됐어?
아, 나를 못 믿는다고. <laughs> 아, 또.
근데 나도 사실 못 믿어. 아까 아니
아니, 괜찮았어.
아니, 가이드예요, 가이드.
아까 보니까
아, 나.
괜찮았어.
가이드
응, 어.
야, 너희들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괜찮다고 했는데?
아, 왜?
아, 괜찮아.
가이드 해주면 좋지.
아, 나만 너무한 것 같아.
아, 이거 케리스가 조금 그렇고 엘리는 아, 천사네 역시.
어?
아, 나는 삼십 분 동안 우리가 다 같이 탔잖아. 괜찮아.
<laughs> 맞아. 너는 그렇지.
나 뭐 십 분만? 근데 그 십 분 안에 너무 무서워서.
아, 진짜 이런 이런 애들이에요, 형. 아, 이런.
주차할 때 무서웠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도 저도 약간 무섭긴 했어요. <laughs>
내가 했으면 더 무서웠을 거야.
아, 너 운전을 할 수 있니?
응, 한국에서 면허 났는데.
아, 한국에 땄어?
응.
아, 그러면은 작년, 아, 그럼 장롱이네 그러면은.
작년에 땄어. 아, 따고 한 번도 운전 안 했어.
아, <laughs> 그거 더 위험한 거야.
그니까 아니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나한테 뭘 한 거잖아 지금.
그럼 이따 캐리스 저거 하러 갈까?
어떤 거, 운전 연습이요?
카, 카트라이더로 운, 운전 한번 하러 갈까?
아, 그,
어, 나 카트 엄청 잘, 잘할 것 같아. 작년에 제주도에서 했어.
어. 아, 그래서 너 내일 그 가긴 해요.
여자들이 낚시 별로 안 하죠.
아, 안 좋아해요?
아니, 낚시는 재미가 없어.
근데 두 분은 외국인 아니잖아.
그니까 이제는
외국인이잖아.
한국 사람이잖아요.
어. 대한 외국인.
음.
음.
아, 몰랐네. 또 이 남자들 입장으로 또 낚시가 재밌을 줄 알고 갔으면 바로 점수가 못 봐.
아니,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
그 손맛.
에, 아니야.
아니, 이거는 재밌는 거는 시- 첫, 첫 십오 분은 재밌어.
<laughs> 아, 그래?
이렇게 그냥 해보고 이렇게 뭐가 좀, 어, 나왔네. 끝이야.
딱 십오 분만 하고 오면 되겠네.
음, 근데 기다리는 순간 너무 재미없고, 어,
그냥 막 많이 기다려야 되잖아.
아,
그거 안 될 거야.
나중에 형이랑 저랑 같이 가시죠.
나도 낚시 싫어해.
아, 뭐야? 아, 뭐야? 아, 그럼 제가 뭐가 돼요?
아니, 여기, 여기 가만히 있으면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
아, 너무하네.
와, 우리, 우리, 우리 팀이다.
와, 바다다!
<laughs> 그니까. 아, 와, 너무 이쁘다.
와,
아니, 펜션에서 삼 분, 이 분 거리인데? 이런 게 있다고? 와.
여기는 해변이 이, 이런 이게 해운대보다 더 커. 이 해...
와, 이거 진짜 크다. 아니, 너무 좋은데, 진짜?
와, 사람도 많고.
잠깐 잠깐 서서 잠깐 섰다 가야지.
아, 일단 이렇게 데려갈 것 같아가지고.
안
진짜 이쁜데?
오.
이게 해운대보다 더 이쁜데?
그니까요.
어,
밖에 안 와.
오.
와.
아,
What's your name?
바이올렛!
Violet!
어?
아,
왜? 아, 운전 중이라 바빴어.
운전 안 하고 있잖아.
<laughs> 이야기하느라 바빠서.
찍, 찍고, 찍고 있는 사람이라서.
잠깐만요. 아, 네. 이거. 아, <laughs> 방금, 아유, 또 화났어. 어? 잘 데려왔는데. <laughs> 잠깐만. 예상은 했지만 여행 첫날부터 식은땀이 흐르는 안면도 여행. 못 말리는 친구들과 일 박 이 일, 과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